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북 예천군에 위치한 용문사입니다. 용문사에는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소백산 용문사. 용문사는 가깝게 있었는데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제가 처음 와봤습니다. 용문사 오늘 뭐 토요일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 석축이 아주 멋지게, 석축이 멋지게 쌓아져 있네요. 처음 왔는데 석탑이 앞에 두 개 있고, 이거 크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네요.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 석탑이 두 개가 있고, 석축 중간에 바위가 있네. 이거 좀 특이합니다. 석축 중간에 이렇게 바위가, 큰 바위가 이렇게 있네요. 자, 한적합니다. 한적한 산사입니다. 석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층 석탑인가 봐요. 7층 석탑. 요 앞에도 하나 있고, 여기 루가 하나 있네요. 해운루, 바다해 구름운 해운루입니다. 여기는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네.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부석사 안양루처럼 아주 그 경치가 좋은지 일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운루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나무 계단. 자, 아이고, 신발 벗고 올라오세요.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네. 신발 벗고. 부석사 안양루에는 못 들어갔는데 여기는 들어갈 수 있게 해놨네. 법고도 있고. 여기는 뭐 안양루처럼 그렇게 경관이 확 튀어가지고 경관이 좋지는 않네. 산으로 이렇게 막혀가지고, 그래도 뭐, 산세가 아주 수려하고, 조용하고, 이거는 들어오는 입구고, 자, 이거 해운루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단청입니다. 용문사 해운루 단청. 또 법고에는 와, 용 그림이 이렇게 있네. 용 그림이 이렇게 있고, 소리입니다. 소리. 자, 일단은 해운루는 이 정도로 보고, 자, 용궁사 전경입니다. 보광대전. 저기가 보광대전입니다. 저쪽에 청춘 남녀가 절에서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해운루를 내려가서 다시 보광대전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아, 보광대전 가기 전에 저쪽으로 한번 쭉 둘러서 범종각하고 쭉 한 번씩 한 바퀴 쭉 둘러서 보광대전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여기는 범종각입니다. 범종이 이렇게 있고, 종에다도 새겨놨네. 소백산 용문사, 뭐야 이거, 통천 운재종, 종 이름이 이렇게 되어 있고, 범종각입니다. 범종각 있고, 여기는 뭐 영남 제1강원. 여기는 스님들 공부하는 곳인가 봐요. 영남 제1의 강원입니다. 영남 제1강원. 네, 스님들이 공부하는 장소고, 용문사 자운루네 이거는. 자, 조금 멀리서 볼까요? 이게 용문사 자운루입니다. 여기서 임진왜란 때 승병들이 여기서 회담을 한 회담장이었네. 승병들 회의할 때 여기서 승병들이 임진왜란 때 작전을 짠 그런 곳입니다. 승속들이 승병들을 돕기 위해 집신을 만든 호국의 장소. 승속은 뭐지? 승속? 승속? 용문사 자운루. 임진왜란 때 스님 승병들이 작전 회의도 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아주 의미가 있는 곳이네요. 석축이 이렇게 잘 쌓여져 있고, 스님들의 강의실, 영남 제1 강원. 석축이 아주 뭐 잘 정돈이 잘 돼 있죠. 자, 이게 돌계단입니다. 돌계단을 따라서 대장전이네. 대장전으로 올라가 볼게요. 대장전. 자, 용문사 대장전입니다.
여기에 용문사 안내가 되어 있네. 용문사는 신라 경문왕 10년에 두운이 처음 건립하였다고 전한다. 이 건물은 고려 명종 8만 대장경, 명종 몇 년이야? 명종 때 1173년에 8만 대장경의 일부를 간직하기 위해 지었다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장전. 이 건물은 장대석으로 바르게 쌓은 석축기단 위에, 이게 석축기단이죠. 석축기단 위에 정면 3칸, 측면 2칸의 구조다. 정면 3칸, 측면 2칸의 구조고, 공포는 다포로 장식하고 지붕은 맞배 지붕입니다. 자, 잠깐 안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거는 뭐지? 이거는 일반적으로는 보기 힘든 건데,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설명이 되어 있네. 본 윤장대는 소중한 문화재 자산이므로, 윤장대? 윤장대네. 윤장대가 뭔지 모르겠네. 법당 안에 이렇게 윤장대라는 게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 두 개가 있네. 이거 좀 특이합니다. 용문사 대장전에 있는 특이한 모습 윤장대입니다. 대장전은 이렇게 되어 있고, 단청이고, 자, 대장전을 지나서 불전함 기와접수 10,000원입니다. 기와접수 한 장에 10,000원. 아, 여기 소나무가 있네. 나지막하고 소나무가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었네. 아, 이거는 보살, 실천하는 나눔이 보살행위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이게 또 이겠네. 불전함이네. 불전함. 불전입니다. 아, 아주 웃는 모습이 귀엽고, 배 보세요, 배. 와, 배 엄청 나왔네. 이거는 뭐 똥배라 부르기는 조금 그렇고 스님한테 똥배라 하기는 좀 그래서 그냥 배라고 불러야 되겠네. 야, 나무, 소나무 뒷모습. 아, 물이 똑똑똑똑똑똑똑 떨어지네. 아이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물 한 모금 먹고 가야 되겠다. 물 바가지, 요 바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 한 잔. 용문사. 시원하다. 아, 시원합니다. 자, 석축이 아주 멋지게 잘 만들어 놨네. 야, 석축이고 산세도 좋고 아늑합니다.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그 산 안에 포근하게 이렇게 위치한 예천 용문사입니다. 여기가 보광명전이네요. 보광대전이 아니고 여기는 보광명전이고, 이쪽 안에 한번 볼까요? 보광명전 안에 한번, 보광명전. 자, 보광명전 안입니다. 안에서 이렇게 자, 보광명전에서 바라본 용문사 모습입니다. 건물이 엄청 많네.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건물이 한 17, 8개는 돼 보이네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 계단을 이용해 가지고, 어우, 저 위에도 있네. 근데 스님이 한 번도 안 보이네, 그죠? 스님이 이 시간에 뭐 하는 시간인가 모르겠네. 한 번도 안 보이고. 아, 이게 오른쪽으로 가면 천불전이고, 산신각 관음전. 여기에도 건물이 3개나 있네. 천불전, 산신각, 관음전 이렇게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을 통해서. 자, 2019년 3월 16일 토요일 오후 5시 경북 예천군 용문면에 있는 용문사입니다. 계단, 돌계단. 여기에 보자. 세 개가 있네. 관음전, 여기 관음전이고 저 뒤에 보이는 게 산신각이네. 여기 산신각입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가 천불전이고요. 요거는 용왕각이네. 자, 용왕각. 그 다음에 이쪽에는 만월당입니다. 만월당. 이렇게 있고, 와, 여기서 보니까 경치가, 자, 보세요. 용문사 뒤쪽에서 본 광경입니다. 이쪽에도 석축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맞배지붕이네. 이것도 맞배지붕, 저쪽에도 다 맞배지붕으로. 기둥은 보자, 주심포 양식인 것 같네요. 주심포 양식으로 이렇게 석축 위에 건물이 앉아 있습니다. 산신각, 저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 천불전이 제일 높은 곳 같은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 돌계단. 자, 보이시나요? 천불전. 야, 여기가 용문사에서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천불전이네요. 천불전에서 이렇게 석탑, 석등이네. 석탑이 아니고 석등이 있고, 뭐 이쪽에는 등산로는 아닌 것 같은데, 큰 길이 나 있네. 이거 뭐 차도 다닐 수가 있는 큰 길이네. 이렇게 되어 있네. 자, 용문사 뒤쪽입니다. 아이고, 벌써 14분이네. 이거 동영상 촬영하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갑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말이 나도 모르게 빨라지고 이러는데, 용문사 뒤쪽에서 본 용문사 앞 산세입니다. 산세. 자, 저쪽으로 해서 내려가야 되겠다 이제. 자, 경치 좋습니다. 공기도 맑고 날씨는 약간 쌀쌀하지만 그래도 뭐, 이거 무슨 나무지? 이렇게 고목이 이렇게 있고, 자, 이 계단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15분 요 밑에까지 가가지고 용문사 소개 영상은 한 17분 정도에 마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이소. 요거 마치고는 가는 길에 한 군데 정도 더 드릴 수 있겠네. 아우, 가는 길에 예천 온천에 가서 목욕이나 좀 하고 갈까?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보광명전까지 왔습니다. 보광명전까지 왔고, 자, 이제 해운루를 바라보면서 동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마쳐야 되겠네요. 해운루에서 여기는 경북 예천 용문면에 위치한 용문사입니다. 오늘은 2019년 3월 16일, 지금은 오후 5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는 시각입니다. 예천군 제3탄 금당골, 그 다음에 그 정자 이름이 뭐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 아, 왜 이랬노. 정자 갔다가 용문사까지 뭐 어디 가는 길에 한 군데 더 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보광명전을 보면서 오늘 용문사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